에피소드 8번째, 예수시대의 나사렛, 정말 존재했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요한복음 1장 46절, 나다나엘의 회의적인 질문입니다. 1세기에도 나사렛은 무시당하는 작은 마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20세기와 21세기의 일부 회의론자들은 더 나아갔습니다. 나사렛은 1세기에 존재하지 않았다. 그것은 후대 기독교인들이 만들어낸 허구다. 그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구약성경에 나사렛이 언급되지 않는다. 1세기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가 갈릴리의 45개 마을을 나열하는데 나사렛이 없다. 탈무드에도 나사렛이 없다. 초기 비기독교 문서에 전혀 언급이 없다. 2008년 르네 살름이라는 저자가 책을 출판했습니다. 나사렛의 신화. 그는 주장했습니다. 예수 시대의 나사렛은 존재하지 않았다. 그곳은 2세기나 3세기에야 정착되었다. 하지만 고고학자들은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지난 20년간의 발굴이 놀라운 증거들을 드러냈습니다. 작은 증거들이 하나씩 쌓여 이제 그림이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나사렛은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정확히 복음서가 묘사하는 대로였습니다. 섹션 첫 번째, 회의론자들의 주장입니다. 나사렛 회의론의 역사를 살펴봅시다. 이것은 새로운 논쟁이 아닙니다. 18세기 계몽주의 시대부터 일부 학자들은 나사렛의 역사성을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부정론은 20세기에 시작되었습니다. 1906년 독일 철학자 아서드루스가 그리스도 신화를 출판했습니다. 그는 예수가 역사적 인물이 아니라 신화적 구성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나사렛도 마찬가지로 후대 창작이라는 것이었습니다. 1990년대와 2000년대 인터넷이 이러한 주장을 확산시켰습니다. 프랭크 주인델, 르네 살름, 그리고 다른 이들이 책과 웹사이트를 통해 나사렛은 없었다 이론을 대중화했습니다. 그들의 핵심 논거를 정리하면, 첫째, 문헌적 침묵으로 구약성경의 나사렛이 전혀 언급되지 않는다. 여호수아서는 갈릴리의 수많은 마을을 나열하지만 나사렛이 없다. 사무엘서, 열왕기서, 역대기 모두 마찬가지다. 둘째, 요세푸스의 침묵으로 1세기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갈릴리 출신이다. 그는 유대 전쟁사에서 갈릴리의 45개 도시와 마을을 언급한다. 그런데 나사렛은 없다. 그가 갈릴리 군대를 지휘했는데 나사렛을 몰랐다는 것이 말이 되는가? 셋째, 탈무드의 침묵으로 탈무드는 갈릴리의 63개 마을을 언급한다.
이 역시 나사렛은 없다. 4세기 문서에서야 처음 나타난다. 넷째, 고고학적 부재로 2000년대 초까지 나사렛에서 1세기 유물이 거의 발견되지 않았다. 로마 시대와 비잔틴 시대 유물은 많지만 예수 시대의 것은 의문이다. 다섯째, 어원 문제로 나사렛이라는 이름의 의미가 불명확하다. 일부는 이것이 히브리어 네체르, 가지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에서 파생된 신학적 구성물이라고 주장한다. 마태복음 2장 23절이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는 예언을 언급하는데 그런 구약 예언은 없다. 이것은 지명을 예언에 맞추기 위해 만들어냈다는 증거라는 것이다. 여섯째, 지리적 문제로 누가복음 4장 29절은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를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로 끌고 가 밀쳐 떨어뜨리려 했다고 한다. 하지만 나사렛은 분지에 있고 적절한 낭떠러지가 가까이 없다. 이러한 주장들은 인터넷에서 퍼졌고 많은 사람들이 설득력 있다고 느꼈습니다. 나사렛은 기독교 신화다라는 주장은 회의론자들 사이에서 거의 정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고고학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섹션 두 번째, 최근 발굴 증거들입니다. 나사렛 발굴의 문제는 그것이 여전히 살아있는 도시라는 것입니다. 현대 나사렛은 약 7만 명의 인구를 가진 이스라엘 최대의 아랍 도시입니다. 건물 아래를 발굴하는 것은 극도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건축 공사 중에 우연한 발견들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은 계시적이었습니다. 1997년 수태고지 교회 근처에서 건물 공사 중 발견이 있었습니다. 기원전 1세기부터 서기 1세기까지의 유대 마을 유적, 집터, 저장구덩이, 테라스 등이 발굴되었고 이것은 이스라엘 고고청의 예후다 라파포트가 발굴을 지휘했습니다. 발견된 도자기는 전형적인 1세기 유대 양식이었습니다. 이것들은 예루살렘형 석회암 그릇들로 유대인의 정결 법규를 따르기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나사렛은 유대 마을이었습니다. 2006년 메리의 우물 근처에서 더 극적인 발견이 있었습니다. 1세기 주거지가 발굴되었습니다. 벽들, 저장고가 발견되었고 이스라엘 고고학자 예르단 알렉산드르가 발표했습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이것은 1세기 나사렛이다. 2009년 나사렛의 중심부에서 포도주 양조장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스라엘 고고청이 긴급 구조 발굴을 실시했습니다. 돌로 깎은 포도 압착기와 발효조가 발견되었고 연대는 기원전 1세기에서 서기 1세기 사이로 추정되었습니다. 이것은 중요합니다. 포도주 양조는 정착 공동체를 나타냅니다. 일시적인 야영지가 아니라 농업 경제를 가진 마을입니다.
2015년 가장 놀라운 발견 중 하나가 있었습니다. 켄다크 박사가 이끄는 영국 레딩대학교 팀이 예수의 집으로 전통적으로 알려진 장소를 발굴했습니다. 비잔틴 교회 아래에서 1세기 주택의 잔해가 발견되었습니다. 석회암으로 깎은 벽, 돌바닥, 입구 등으로 건축 양식은 전형적인 1세기 갈릴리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이 집이 비잔틴 시대에 특별하게 보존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 위에 건설되었고 집은 교회 바닥 아래 신성한 동굴로 보존되었습니다. 비잔틴 기독교인들은 이것을 예수의 집으로 믿었습니다. 실제로 예수의 집이었을까요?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그것이 1세기 나사렛의 실제 주택이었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리고 초기 기독교인들이 이것을 성지로 여겼다는 것도 확실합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 중에도 발굴은 계속되었습니다. 나사렛 북쪽에서 1세기 농업 테라스가 발견되었습니다. 올리브 압착기, 저장시설, 관개 시스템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모든 증거를 종합하면 명확한 그림이 나옵니다. 나사렛은 1세기에 존재했습니다. 그것은 작았지만 실재했습니다. 인구는 아마도 200에서 400명. 농업 공동체, 포도와 올리브 재배, 유대 정결 법규를 지키는 경건한 유대 마을이었습니다. 정확히 복음서가 묘사하는 대로입니다. 섹션 세 번째, 1세기 갈릴리 마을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나사렛이 어떤 곳이었는지 더 깊이 이해하려면 1세기 갈릴리 마을의 전형적인 모습을 알아야 합니다. 고고학은 갈릴리 전역에서 유사한 마을들을 발굴했습니다. 요타파타, 가나, 카파르나움의 초기 층위들. 이것들은 일관된 패턴을 보여줍니다. 주택은 단순했습니다. 석회암 블록으로 지어진 1, 2층 건물. 바닥은 돌이나 다진 흙, 지붕은 나무 들보 위에 갈대와 진흙, 창문은 작고 높았습니다. 문은 낮았습니다. 전형적인 집은 여러 방을 가졌습니다. 주거실, 저장실, 때로는 동물을 위한 하층부, 뜰이나 테라스가 요리와 작업 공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가구는 최소한이었습니다. 돌로 깎은 벤치, 니치 벽감, 선반, 매트리스는 바닥에 매트, 조명은 올리브유 램프, 주방 도구는 특징적이었습니다. 석회암 그릇들은 유대 정결법에 따라 부정을 타지 않는다고 여겨졌습니다. 조리용 토기 냄비, 저장용 항아리, 돌절구와 방아. 나사렛은 농업 공동체였습니다. 주요 작물은 밀, 보리, 포도, 올리브, 무화과. 계단식 밭이 언덕 경사면을 덮었습니다.
포도주와 올리브유 생산이 경제의 중심이었습니다. 목공도 중요했을 것입니다. 갈릴리는 숲이 우거진 지역이었습니다. 테크톤은 그리스어로 목수 혹은 건축가인 요셉과 예수는 건축 목재, 농기구, 가구를 만들었을 것입니다. 나사렛의 위치는 전략적이었습니다. 주요 무역로에서 약간 떨어진 언덕에 위치해 있고 가까운 세포리스는 갈릴리의 주요 도시였습니다. 헤롯 안티파스가 기원전 4년경 재건했습니다. 나사렛에서 도보로 1시간 거리로 일부 학자들은 요셉과 예수가 세포리스 재건 프로젝트에서 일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이것은 두 세계의 교차점으로 그들은 유대 마을에 살면서 헬레니즘 도시에서 일했을 것입니다. 종교 생활은 어땠을까요? 나사렛은 너무 작아서 회당이 없었을 수 있습니다. 회당은 보통 최소 10명의 성인 남성, 미냐니 필요했습니다. 작은 마을에서는 가정이나 공동공간에서 모였을 것입니다. 안식일에는 토라 낭독, 기도, 공동식사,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은 가족 단위로 지켜졌습니다. 누가복음 2장이 묘사하듯이 경건한 가정은 예루살렘으로 순례했습니다. 이것이 예수가 자란 세계였습니다. 작고 긴밀한 공동체로 모두가 서로를 알았습니다. 농업을 하면 유대 전통을 따랐고 언덕에서의 단순한 삶을 살았습니다. 마가복음 6장 3절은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를 이렇게 부른다고 기록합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이것은 작은 마을의 목소리입니다. 모두가 모든 사람의 가족을 아는 곳, 목수의 아들이 선생이 되었을 때 그들이 놀란 것은 당연합니다. 섹션 네 번째, 연대 측정 방법을 볼까요? 고고학자들은 어떻게 유물의 연대를 측정할까요? 나사렛이 1세기에 존재했다는 것을 어떻게 알까요? 여러 방법이 사용됩니다. 각각 장단점이 있지만 함께 사용하면 신뢰할 수 있는 그림을 제공합니다. 첫째, 층서학. 이것은 고고학의 기본입니다. 땅속의 층위는 시간 순서를 나타냅니다. 아래층이 더 오래되고 위층이 더 최근입니다. 나사렛 발굴에서 고고학자들은 명확한 층서를 발견했습니다. 최하층, 철기 시대로 기원전 1000년에서 586년, 중간층, 헬레니즘 초기 로마 시대로 기원전 100년에서 서기 100년, 상층, 후기 로마로부터 비잔틴 시대로 서기 200년에서 600년입니다. 1세기 유물은 중간층에서 나옵니다. 그것들은 철기 시대 유물 위에, 후기 로마 유물 아래에 있습니다. 층서학적으로 명확합니다. 둘째, 도자기 편년학. 도자기 스타일은 시대마다 변합니다. 형태, 장식, 제작 기술이 진화합니다.
고고학자들은 잘 연대가 측정된 다른 유적지와 비교하여 도자기를 나눕니다. 나사렛에서 발견된 도자기는 전형적인 초기 로마 시대 갈릴리 양식입니다. 석회암 그릇, 조리용 토기, 저장 항아리 등 이것들은 카파르나움, 요타파타, 세포리스의 1세기 층위와 동일합니다. 특히 석회암 그릇은 중요합니다. 이것들은 제2성전 시대, 기원전 30년에서 서기 70년에만 유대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성전 파괴 후 이 전통은 사라졌습니다. 나사렛에서 석회암 그릇을 찾는 것은 1세기 유대 공동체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셋째, 동전 편년학. 동전은 정확한 연대 지표입니다. 대부분의 동전은 통치자와 연도를 표시합니다. 나사렛에서 발견된 동전에는 헤롯 대왕, 기원전 37에서 4년, 헤롯 안티파스 기원전 4에서 서기 39년, 그리고 로마 총독들의 것이 포함됩니다. 이것들은 기원전 1세기부터 서기 1세기까지의 거주를 확증합니다. 넷째, 방사성탄소 연대 측정으로 유기물질인 나무, 씨앗, 뼈에서 탄소 14의 붕괴를 측정합니다. 이것은 절대 연대를 제공합니다. 나사렛의 1세기 층위에서 나온 유기물질은 기원전 50년에서 서기 50년 사이로 측정되었습니다. 정확히 예수의 시대입니다. 다섯째, 건축 양식. 건축 기술과 스타일도 시대를 나타냅니다. 돌 절단 방법, 벽 건축, 문과 창문 스타일 등. 나사렛의 1세기 주택들은 전형적인 헬레니즘인 초기 로마 시대 갈릴리 건축입니다. 카파르나움과 요타파타의 1세기 건물과 동일한 기술입니다. 여섯째, 역사적 context. 고고학적 데이터는 역사적 기록과 비교됩니다. 예를 들어 세포리스의 재건은 기원전 4년경으로 역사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나사렛의 1세기 유물은 이 시기와 일치합니다. 모든 방법이 같은 결론을 가리킵니다. 나사렛은 기원전 1세기부터 서기 1세기까지 작은 유대 마을이었습니다. 정확히 예수가 살았던 시기입니다. 섹션 다섯 번째, 회의론에 대한 반박입니다. 이제 회의론자들의 주장에 하나씩 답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 나사렛이 언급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하지만 구약은 작은 갈릴리 마을들을 전혀 다루지 않습니다. 구약의 초점은 예루살렘, 유다, 주요 도시들입니다. 갈릴리의 수백 개 작은 마을 중 대부분이 구약에 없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존재하지 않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요세푸스가 나사렛을 언급하지 않는다. 요세푸스는 45개 갈릴리 마을을 나열합니다. 그러나 고고학은 1세기 갈릴리에 수백 개의 마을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요세푸스의 목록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는 전략적으로 중요하거나 군사작전과 관련된 장소들을 언급했습니다. 200에서 400명의 작은 농업마을 나사렛은 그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탈무드에 나사렛이 없다. 초기 탈무드 문헌에는 없지만 4세기 문서에는 나타납니다. 하지만 탈무드도 갈릴리의 모든 마을을 다루지 않습니다. 그것은 법적, 랍비적 관심사를 다룹니다. 작고 종교적으로 중요하지 않은 마을은 언급될 이유가 없었습니다. 1세기 유물이 없다. 이것은 2000년대 초까지 부분적으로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발굴이 풍부한 1세기 층위를 드러냈습니다. 문제는 나사렛이 살아있는 도시라서 체계적 발굴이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우연한 기회의 발굴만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충분한 증거를 제공했습니다. 나사렛이라는 이름의 기원이 불분명하다. 맞습니다. 어원은 논쟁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고대 지명의 어원이 불분명합니다. 이것은 그 장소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이 매우 오래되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장 23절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는 예언은 실제로 수수께끼입니다. 구약에 정확히 그런 예언은 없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것이 이사야 11장 1절의 네체르, 즉가지에 대한 언어유희라고 말합니다. 어쨌든 이것은 지명이 후대에 만들어졌다는 증거가 아닙니다. 낭떠러지가 가까이 없다. 누가복음 4장 29절의 산 낭떠러지는 나사렛에서 남쪽으로 2km 떨어진 곳에 실제로 있습니다. 네비사인이라는 곳으로 가파른 절벽이 있습니다. 화난 군중이 예수를 마을 밖으로 끌고 가 그곳까지 갔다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더 근본적으로 회의론자들의 논리는 결함이 있습니다. 침묵으로부터의 논증은 약합니다. 어떤 것이 고대 문헌에 언급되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이 존재하지 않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폼페이도 로마 역사가들에게 거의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폼페이가 존재하지 않았다는 의미일까요? 고고학이 그것을 발굴하기 전까지 우리는 폼페이에 대해 거의 몰랐습니다. 나사렛은 작았습니다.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정치적이나 군사적 사건이 없었습니다. 위대한 랍비를 배출하지 않았습니다. 한 명의 목수가 세계를 바꾼 운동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섹션 6번째, 복음서의 신뢰성입니다. 나사렛의 존재가 확인되면서 더 큰 질문이 제기됩니다.
복음서는 역사적으로 신뢰할 수 있을까요? 나사렛은 시험 사례입니다. 만약 복음서 저자들이 예수를 가상의 인물로 만들어냈다면 왜 그를 무명의 갈릴리 마을 출신으로 만들었을까요? 왜 예루살렘이나 유명한 도시가 아닐까요? 사실 나사렛 출신이라는 것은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당혹스러웠을 것입니다. 나다나엘의 반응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만약 만들어낸 이야기라면 더 인상적인 출신지를 선택했을 것입니다. 나사렛을 고집한 것은 그것이 실제 역사적 사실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부끄럽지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복음서의 지리적 세부사항들도 정확합니다. 마을 이름, 거리, 지형. 누가복음은 나사렛이 건설된 산에 있다고 말합니다. 정확합니다. 나사렛은 분지지만 언덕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마태복음은 나사렛이 갈릴리에 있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요한복음은 나사렛 출신을 약간 부끄러워하는 태도를 반영합니다. 이것도 역사적으로 그럴듯합니다. 복음서는 나사렛을 이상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수가 자신의 고향에서 거부당했다고 보고합니다. 선지자가 자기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한다. 이것은 만들어낸 이야기라면 포함시키지 않았을 불편한 전통입니다. 고고학은 복음서의 다른 세부 사항들도 확증합니다. 회당, 돌 물항아리를 기록한 요한복음 2장 6절, 어부들인 시몬과 안드레, 세리들인 레위, 목수들인 요셉과 예수, 이 모든 것이 1세기 갈릴리의 사회경제적 현실과 맞습니다. 물론 나사렛의 존재가 복음서의 모든 것을 증명하지는 않습니다. 기적, 가르침, 신학적 주장들은 고고학의 영역 밖입니다. 고고학은 영적 진리를 증명하거나 반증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고고학은 복음서가 역사적 진공에서 쓰인 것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저자들은 1세기 팔레스타인의 실제 장소, 실제 사람, 실제 관습을 알고 있었습니다. 나사렛이 존재했다는 것은 예수가 존재했을 가능성을 강화합니다. 만약 복음서가 이렇게 사소한 지리적 세부사항에서 정확하다면 그들의 중심인물도 역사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은 증거들이 쌓입니다. 도자기 조각, 포도주 압착기, 석회암 그릇, 집터 등 하나하나는 결정적이지 않지만 함께 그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나사렛은 존재했습니다. 그것은 작고 가난하고 무시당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실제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 자랐습니다. 결론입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나다나엘의 질문에 빌립은 간단히 대답했습니다. 와서 보라. 2000년 후 고고학은 같은 초대를 확장합니다. 와서 보라. 증거는 여기 있다. 나사렛은 1세기에 존재했습니다. 회의론자들이 틀렸습니다. 복음서가 옳았습니다. 이것이 예수의 신성을 증명합니까? 아닙니다. 고고학은 그런 질문에 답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예수가 신화적 구성물이 아니라 실제 시간과 장소에서 살았던 역사적 인물이었음을 확증합니다. 갈릴리의 작은 마을, 목수의 가정, 단순한 삶, 거기서 세상을 바꾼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빌라도 총독, 예수를 신문하고 십자가형을 선고한 로마 관리, 그는 실존 인물이었을까요? 1961년 발견된 한 돌 조각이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